음, 먹을만해. 그렇게 맵진 않네. 야, 샐러드 양념을 안 줬는데? 샐러드 양념을 안 줬어. 원래 양념이 없는 건가? 아, 밑에 숨어있다고? 이 도둑놈 새끼네. 어, 맞네. 이 도둑놈 새끼들. 바보가? 나 바보 아니에요. 나 오늘 컨셉은 착한 컨셉인데 자꾸 시비를 거세요. 야, 이 여자야. 야, 여자야. 시비 좀 걸지 마세요. 여자, 여자야. 나 이거, 나 이거, 이, 이 집 좋아해. 나 이게 어디고 구서동에서 많이 먹었어, 이거. 내 친구가, 내 친구가 맨날 먹자 해갖고. 나 좋아한다니까, 이지. 아니, 나는 이게 양산에 없는 줄 알았어. 양산에 없는 줄 알았는데 내가 그 구석이가 한번 먹어봐라 해갖고. 내가 원래 이 좋아한대, 구석이한테 아까 얘기했잖아. 많이 먹는다, 이거. 응, 나는 처음, 이렇게 매운 걸 처음 먹어봤어. 응. 어, 매운맛을 처음 시켜봤는데 그래 안 맵네. 야, 이 여자야. 거기 식당 가면 막 알아준다고. 나 배달을 처음 시켜 먹다고, 야, 이 여자야. 아따, 막 저 여자 막 오늘 욕 나오게, 욕, 욕을 안 할래도 욕 나오게 만드네, 야, 이 여자야. 한잔 합시다. 이 영어 뭐야, 이거? 이 영어 뭐야? S O M E F R. Show me the money 한잔 하자. 자, show me the money. 짠. 어우. 약간 이거 포도맛 나는데? 포도맛 나, 포도맛. 음, 맛있네. 야, 이거 맛있다. 뭐라고? 우동사리 먹곱다. 맛있, 맛있겠노? 우동사리? 왜 우동사리 있나? 너도 쉽게 물어. 나 오늘 맥주 한 대, 두 개, 세 개, 네 개, 네 개, 세, 세 개인가, 세 개인가 더 있거든. 그것만 먹고 내 이제 방종. 왜? 준웅아, 얘기했어? 자러 간다고? 아, 내일 그거 안 됐지. 형, 내일 아침 일찍 방송했겠 또. 아, 준웅이 그거 안 됐어. 내일 데이트 안 됐다. <laughs> 야, 이 남자야. 야, 이 남자 어디 가노? 응, 알았어, 준웅아. 잘 자고, 내일 데이트 잘해. 아! 똥 존나 맵다. 똥 존나 매워.
와, 떡 매운데? 매가라, 니처럼, 니처럼 데이, 니, 니, 혼- 니는 막 낚시랑 데이트하잖아. 다 애인이 있다, 내 방에는. 아, 나도 애인이 있다. 나도 애인 생겼거든, 새끼야. 그래, 준웅아 잘 자. 잘 자, 준웅아. 니 애인, 니 애인 있지, 그래, 낚시. 나 애인, 나 애인 생겼어. 나 애인 생겼어, 애인. 아, 준웅아 알았어. 여기 있잖아, 내 애인. 내 애인 여기 있잖아. 잘 있잖아, 여기 지금. 야, 떡볶이는 너무 맵다. 아, 씨발, 좀 맵네. 조금 매워. 아, 맵다. 아, 맵다. 어, 하시 형님. 예, 시켰습니다, 형님. 맥주 한잔 물라고 배달시켰어요, 형님. 형님, 저희 집 오세요. 저희 집 와서 먹으러 오세요, 형님. 방금 왔습니다. 맥주 한잔 먹고 잘라고요. 내가 욕 안 했다. 아, 주무신다고. 내가 언제 욕했는데? 내가 욕 안 했어. 저가 멜로님이 힘들어지면. <laughs> 알겠습니다, 형님. 야, 그런 건 추임새다, 추임새. 야, 사람이 틱이 있으면, 에이, 개새끼야. 어, 저기 아니야. 에이, 개새끼. 이것도 씨발 틱이, 나 틱이 있어, 난 틱. 난 틱이야, 틱. 추임새가 난 틱이 있다고. 욕하는 틱이. 한번 욕하면 틱이라고 생각해줘, 틱이라고. 나 틱이 있다. 이거 틱이라니까, 틱. 나 한번 틱이 있다니까, 이 새끼야. <laughs> 짠. 씨발 새끼야, 짠 하나. 이 틱이라고, 이 새끼들아. 아. 와, 근데 맵다. 너무 매워. 가만해라! 아, 숨 아프다. 아, 맞다, 아이가. 어, 형님. 방금 맞았잖아.
야, 니, 지, 니 지금 병 주고 약 주나? 아? 지가 때려놓고 아따 아프겠다 이러고 있다. 지금 힘들다고요? 형님, 뭐, 아, 한잔 하셨어요? 한잔 하셨네, 형님, 보니까. 아니요, 이건 추임새라고, 추임새. 야, 너는 추임새랑 내가 대놓고, 야, 메가리 십팔 년이나 이렇게 욕하는 거랑 틀리다고. 그러니까 오늘 착한 사람이라고. 시청자한테 욕을 안 하는 거지. 개인적으로 욕을 할 수는 있어. 왜? 나는 틱이 있다. 틱이 있어서 혼자 욕을 잘해. 근데 자다가도 욕을 잘한다. 그건 추임새. 시청자한테 내가 욕을 안 한다 이 말인 거야. 오케이? 나중에 유튜브 봐라, 유튜브. 야, 유튜브 구독 좀 눌리라. 자, 여러분들. 야, 유튜브 이제 한번 해볼라는데 구독 좀 눌러주세요. 걔 귀엽다고, 형님? 아, 저희 강아지요? 저 강아지 귀엽죠, 형님? 콩입니다, 콩이. 이름은, 저희 강아지 이름은 콩이. 아, 매우라. 아, 열나 맵네. 야, 매워서 허겁지 못 먹겠다. 콩아, 부르시네. 안녕하세요, 인사해. 콩이 안녕하세요. 콩 개인기 한번 보여주자. 앉아. 손. 일어, 옳지, 일어, 옳지, 일어, 옳지. 잘했어. 저희 개인기입니다. 저희 강아지, 손. 인, 인사도 합니다. 잘하죠? 안 돼! 왜 그래, 안 돼? 내 얼마 전에 콩이 간식 줬다 콩 죽을 뻔했어. 개껌 아직 긴 거. 그거 먹다가 이게 목에 걸려갖고 숨을 못 쉬어갖고 내가 손 놓고 빼줬다니까. 지금 간식 꺼내야 돼. 콩이 살이 많이 쪘어. 안 돼. 안 돼. 미니피는 원래 좀 날씬해야 돼. 지금 살이 많이 찌면 하체가 안 좋아진다고. 지금 하체 수술을 한 번 했다고. 강아지에서 네가 뭐 안 와, 임마. 강아지에서 모르는 게 저. 낄대끼야, 이씨. 알았나? 살 안 쪄서 나 살 빠졌지. 내 얘기한 거 잘 들어라. 아, 살 빠졌어. 살 많이 빠졌다.
그냥 콩이 나도 뭘 주고 싶은데 간식이 많아. 주고 싶은데도 얼마 전에 헥헥 끓이더라고. 진짜 방송 중에 내 형이 이거 삼각대라고 있습니다, 형님. 노래는 컴퓨터, 방송, 방송은 휴대폰. 피씨 아니에요. 피씨로 노래 틀고 방송은 컴퓨터로, 아, 지금 휴대폰 하고 있습니다. 아, 캠 방송을 할 줄 몰라요. 이 뭐 하루에 몇 끼를 먹노? 메가라, 니 하루에 몇 끼 먹는데? 어? 야, 요즘 낚시하러 안 가나? 메가라 낚시하러 안 가나, 요즘에? 아, 맵다. 밤에 활동한다고? 그냥 네가 개돼지가 되는 거다. 야, 이 돼지야. 그러니까 너는 개돼지야. 아, 콧물 나온다. 아, 너무 맵다. 야, 이거 너무 맵다. 존나 맵네. 와. 와. 맛있는데 맵다. 맛있는데 매워. 와, 너무 매운데. 먹으면 먹을수록 계속 맵다. 야, 이거 일반 통닭보다 좀 싸네? 원래 일반 통닭은 이만, 이만 이천 원, 이만 사천 원이라 하지 않나? 이거 좀 싸네? 아, 씨발. 다음에 중간 거 시킬게. 와, 너무 맵다. 오늘 도저히인데 너무 매워. 다음에 중간 거 먹자. 와, 너무 맵다. 진짜 맵다. 와. 아, 맛있긴 맛있어. 맛있긴 맛있는데 매워서 그렇지. 나 원래 지코바 좋아한다니까. 지코바 내가 엄청 잘 먹었어, 옛날부터. 야, 여러분 들어오신 형님들 자판 좀 편하게 잡아주세요. 그 뭐 좋아요 받고 싶으면 점이라도 하나 찍어주세요. 제가 좋아요 드릴게요. 그 눈팅은 그만하시고요. 형님들, 누나들, 뭐 동생들 뭐, 뭐 있으시면 그냥 자판이라도 좀 잡아주세요. 신입 비제이니까 뭐 재미없더라도 그냥 자판 잡으면 제가 좋아요, 좋아요로 드릴게요.
한잔 하자. 아유. 야, 지코바 이거 말고 약간 꼬지식으로도 있잖아. 지코바 원래 꼬지식으로 나온 거 있잖아. 꼬지식으로. 그 뭐지? 어, 꼬지식으로 나와갖고 뭐 잘라 먹은 거 있던데. 이렇게 길다랗게 꼬지로 나와갖고 잘라서 먹은 거. 그 지코바 아닌가? 아, 맵다. 이거 먹는다고? 콩이 안 돼. 콩이 못 먹는 거야, 이거. 콩이. 이거 먹으면 너 죽을 수도 있어. 빨리 들어가세요. 빨리 집으로 들어가세요. 빨리 들어가세요. 빨리 들어가세요. 아빠 담배 필 거면 빨리 들어가세요. 콩이한테 좋게 얘기해줘야 들어간다. 나쁘게 얘기하면 안 들어가. 좋게 들어가세요. 좋게 좋게 얘기해야지 콩이는 아, 임마가 아직까지 괜찮구나 이러고 들어가는 거야. 오케이? 와, 근데 너무 맵다. 진짜 맵다. 오늘은 맥주 딱 세 칸만 먹겠어. 야, 맥주도 맞다. 좀 보여줄게. 맥주도 따라갖고 좀 맛있게 먹게. 맥주 좀 맛있게 먹게. 내가 맥주를 처먹은 건지 아니면 그냥 진짜 보고 있는 건지 아무도 모르잖아. 아, 노래 족같노.